중고차 사시는 거 여간 쉽지 않으시죠? 충남 서산의 아들 차골로 가요 채널은 한국 자동차 진단 보증 협회에 가입되어져 있는 성능 점검 장과 협약 자체 리프트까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안심 거래하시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중고차는 꼭차글러 가요. 안녕하세요. 차 올라가요 이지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준비한 중고차가 새음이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은 신차급 중고차로 한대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무려 2만 키로밖에 뛰지 않은 20년식 아우디 A6 45 TFSI 모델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2만 키로 뛰었다고 오늘 가격 3,890만 원이라는 금액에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미쳤다고 신차를 살 필요가 있겠어요? 아무튼 그렇고, 이 아우디 A6에 대한 제 선입견이 조금 있었던 차량입니다. 어, 뭐 고장이 잘 난다. 옵션이 조금 딸린다. 뭐 이런 생안경을 쓰고 살았던 제가 창피해질 만큼 아주 환골탈퇴를 제대로 해버려서 나온 최신형 바디의 A6 차량인데요. 디자인은 물론 이건 이와 아우디의 고질병인 누유적인 측면도 싹다 잡혀서 나왔고요. 보고 계신 것처럼 옵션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실상 생활에서 정말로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만한 옵션들이 아주 그득그득 찾아 있는 그런 차량인데 고객들이 하도 차가 안 좋다고 지랄 연병을 했어하니까 진짜 이일 갈고 만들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그렇고 오늘 차량 제원부터 한번 옆으로 소개시켜 드리면 2020년식 무려 2만 7천km밖에 뛰지 않은 엄청나게 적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고속 연비 휘발유라지만 18km까지 나가는 아주 준수한 연비까지 겸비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연식이 좋다 보니까 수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6개월 1만km 세이프 6까지 적용이 되는 모델이다 보니까 잔고장에 대한 걱정 하나도 안 아주도 좋을 만한 그런 차량. 오늘 3,890만 원 진짜 신차가 거의 7천만 원에 육박했던 엄청나게 고가였던 차량 3,890만 원이니까 위쪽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신차급의 최신형 바디 A6 주인이 되실 수 있으실 것 같네요. <목소리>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시면 사돈의8 총까지 할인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자 디자인 자체도 정말로 이쁩니다. 뭐 다른 벤츠라든지 BMW. 뭐, 현대 기아차들 보면은 정말 요즘에 막 미래 지향적이다 이런 디자인들로 막 이상하게 나오는 차량들이 많은데 이 아우디 A6는요, 그 고유의 아우디의 디자인. 패밀리 룩을 아주 잘 담아놨기 때문에 고전적이지 않지만 아주 스타일리시한 엄청나게 이쁜 디자인이 담겨져 있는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전면부 디자인도 이쁜데요 후면부 지금 보신 것처럼 진짜 누가 봐도 요거는 최시정! 이라고 말하고 있는 듯한 정말 세련된 디자인을 소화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뭐 라이트만 이쁘냐 밑에 쪽에 있는 디퓨저 자체에도 크롬 몰딩으로 마우라가 진짜 거의 두뼘 정도의 크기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스포티한 느낌까지 물씬 느껴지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거의 풀옵션에 가까운 차량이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 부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트렁크 공간도 어디 하나 특징이 진 곳이 없기 때문에 뭐 수납 같은 거 하시기 너무나도 용이한 공간성까지 가지고 있는 녀석이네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여기 딱 앉았을 때 야, 내가 왜 5시리즈를 샀을까? A6를 살걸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로 멋있어요 뭔가 진짜 최신형 바디 아, 최신형 바디니까 아무튼 너무나도 멋집니다 크롬 몰딩의 라인과 안쪽에 피아노 블랙 이야, 이거는 호불호가 있겠습니까? 정말로 예쁘장한, 정말로 스타일리시한 실내 공간까지 이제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디스플레이 자체가 인치수가 엄청나게 크게 두 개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위쪽엔 뭐 미디어들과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라운드뷰, 후방카메라, 안전에 대한 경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는 디스플레이고요. 밑으로 보고 계신 것처럼 에어컨 공조 시스템 자체들도 다 터치 형식으로 이제 이루어지는 그런 차량이고, 양쪽으로 3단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밑으로는 스타트 버튼과 함께 전자기어봉. 이게 그립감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딱 잡고 운전하기에 진짜 좋을만한 그런 전자기어봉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 키는 당연히 두 벌에 오토홀드 버튼과 전자파킹 기능까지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콘솔 라인 쪽에도 이렇게 엠비언트 라이트가 나오다 보니까, 밤길 주행, 정말로 무슨 로보트 안에 탄 것처럼 아주 기품 있는 드라이빙을 즐길만한 그런 차량이네요. 자 핸들 관리 상태 뭐 2만 키로 밖에 뛰지 않았는데 뭐 어디 하나 해진 데가 있겠습니까 겁나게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 뒤편으로 보고 계신 것처럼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고속 운전 시에 정말로 편리하게 쓰실 만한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으로는 차선이 탈 방지 기능까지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계기판 한번 보셨을 때 계기판에 경고등 하나 없습니다. 그리고 풀 전자식 계기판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정말로 또렷하게 보실 만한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2 6 5 0 0 k m 는 실주행거리 같이 확인하셨네요. 자, 오늘도 차 골라가요. 이지은 팀장과 함께 2만km밖에 뛰지 않은 아우디 A6 차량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연태까지 생각하셨던 A6는 잊어버리세요. 정말 황골 탈퇴가 제대로 돼서 나온 최시정 마디 A6 저가 지금 사고 싶을 정도로 정말로 꿀매물인 것 같은데 7천만원에 욕박했던 신차가 지금 3,890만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고 성능 좋은 차량으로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설정 부탁드리고 하겠습니다 언제나 성실하고 열심히 일하는 이지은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